송국클럽하우스 선호 활동 시간은 오전 시간 오후 시간.
오전 시간 활기차서.
오전 시간 빵 몰랐고.
오전 시간 직업 훈련하는 느낌이 나서.
오후 시간 덜 졸려서.
송국 업무 선호하는 건 주방 지원 전체 설거지.
주방 지원 요리하는 즐거움.
주방 지원 요리가 내 취미라서.
주방 지원 더 재밌어서.
설거지 요리하기엔 부담스러워서.
송국 제작 선호하는 거 내가 직접 출연하기, 내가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기.
내가 출연하기 예쁜 미모.
내가 출연하기 컴맹이라서.
내가 출연하기 그게 더 편해서.
내가 편집하기 주인공 되기는 좀 부담스러워서.
송국여행 밸런스 게임. 회원들이랑 단체로 제주도 여행 가기, 혼자 원하는 여행 가기.
단체로 함께하기 즐거운 건 함께 나누는 제맛.
혼자 가기 만리장성 걷고 싶어서.
혼자 원하는 해외여행 가기 가고 싶은 곳이 많아서.
다 같이 가기 혼자보다 다 같이가 즐거워서.
밸런스 게임 하나,
둘, 셋.
넷.
안녕.